안녕하십니까, 지영규입니다. 오늘은 주말 농장인 여기 반월동 밭에 나왔습니다. 가을 작물을 심으려니까 지난 장마 때 풀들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이 풀들을 지금 처리를 안 하고서는 이 작물을 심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임시적으로 이제 이 제초제를 살포해 가지고 이 부분을 한번 처리하려고 나왔습니다. 저희 요 농막이 있는 부분에 요 밭인데 풀들이 지금 긴 장마 폭우로 인해서 지금 뭐 아예 땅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지금 다 이렇게 다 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초제를 좀 살포해서 이 부분을 좀 잘 처리해서 제초제 효과가 있으면 이 부분을 그냥 걷어내고서 진행을 하고, 만약에 제초제가 예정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살포 후에도 이 풀들이 이렇게 있으면 부득이하게 이제 예초기로 이 부분을 베어내서 그 이후에 이 부위를 다시 풀 뿌리를 다 제거한 후에 이제 뭐 가을 작물을 쪽파나 이런 거를 심을 생각을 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이제 제초제 농약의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함부로 보호 장구 없이만 하다 보면 농약을 칠 때 눈이나 또 손이나 이런 데 지금 제초제 농약이 닿으면 굉장히 위험하므로 이 부분에 대한 안전 장비를 철저히 갖춘 다음에 차근차근 이 제초제를 살포해야 되며, 또한 이 제초제를 볼 수 있는 이 분무기도 제초제와 그 다음에 그 뭐랄까 살충제 하는 그 부분을 좀 나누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실제로 여기다 그 분무기 통에다가 제초제라고 분명히 기록을 해서 이 부분이 살충제와 혼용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분무기가 지금 제초제와 이제 그 농작물의 벌레를 잡는 살충을 하는 그 부분과 혼용이 되면 굉장히 농작물의 피해가 크므로 이 분무기 통에다가 제초제용이라고 이렇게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분무기 통에다가 제초제용이라고 이렇게 써서 이 분무기는 실제 나중에 이제 사용하실 때 이 풀을 죽이는 그런 농약만 여기다 취급을 해야지, 또 농작물에 죽이는 벌레를 죽이는 그런 농약을 여기다 해서 살포를 하면 농작물이 큰 피해를 입으니까 요거를 분리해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호장구를 착용하고서 지금 저희가 여기다 풀을 죽이기 위해서 쓰는 농약은 뉴원사이드 농약이라 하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큰 풀도 살포를 하고 난 후에 한 일주일이나 10일 정도 후에는 이 부분이 많이 이렇게 죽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더 이 제초제를 살포할 수 있도록 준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선글라스를 이렇게 끼거나 안경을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를 써서 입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제초제가 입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이런 부분을 철저히 준비 작업을 한 후에, 그 다음에 비닐 장갑을 좌우에 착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착용을 해서 이렇게 농약으로부터 이제 완벽히 신체를 보호할수록 이렇게 준비 작업을 끝낸 후에 이제 농약 뚜껑을 열어 가지고 한 여기는 한 20%, 40%, 20, 40, 60, 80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한 30 정도를 이 한 통에다 넣어 가지고 이 일대를 한번 먼저 뿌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농도를 조금 더 세게 해서 이렇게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무기에다가 3분의 1 정도를 넣습니다. 3분의 1 정도를 넣은 다음에 여기다 이제 물을 분무기통에다 물을 담아서 물을 깍 담아서 이렇게 하다 보면 물을 넣을 때도 실제적으로 이게 분사가 되기 때문에 비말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비말 부분이 그 몸에 입이나 이런 데 들어가지 않도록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이 물을 받을 때도 이 농약과 제초 농약과 같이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위에 망까지 이제 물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망을 너무 아까 끝까지 하지 말고 조금 여유를 두고서 이렇게 이제 분무기통 상단부에 이렇게 농약과 물이 섞인 부분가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만 한 후에 이제 뚜껑을 닫고서 꼭 닫아서 이동할 때 이제 옆으로 흘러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한번 짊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게 무겁고 또 짊어진 상태에서 이제 분무기 이 수작업으로 해야 되니까 이걸 또 이제 내려서, 예, 이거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처음 사용하신 분들은 이렇게 이제 이것이 이제 준비 작업이 끝난 겁니다. 제초 준비 작업이. 요걸 가지고 이제 왼손으로 이걸 눌러서 압을 준 거죠. 이 안에 압을 주면, 그래서 이제 압을 준 후에 이쪽에 손잡이 있는데 여기 코크밸브가 있는데 이 코크밸브를 열어 가지고 분사를 하면 이렇게 이제 왼손으로 압을 줘서 이제 이렇게 한 서너 번 하면 압이 꽉 찬 느낌이 옵니다. 그런 부분을 해서 이제 틀면은 이렇게 분사가 됩니다. 분사가 이렇게 분사가 됩니다. 이 부분을 이제 사람 쪽에 가능한 안 오게끔 이 제거하고자 하는 풀 쪽에다, 풀 쪽으로 이제 많이 이렇게 유도를 해서 살포를 하면 되겠습니다. 살포를 하는데 주의가 요 부분이 이제 뭐 바람이 불게 된다면 바람 부는 쪽을 같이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해야지, 바람이 부는데 역방향으로 한다면 이 제초제가 뿌리는 사람 쪽으로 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을 주의하셔서 이 제초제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이제 제초제를 살포한 후에 결과가 한 7일이나 일주일, 10일 후에 이게 풀들이 어떻게 나타나는 이제 상태가 어떤지 그 부분을 한 번 더 촬영을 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